안녕하세요. 대형건화 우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방가랑, 아, 잠시만요. 케이스 벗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유튜브 영상에 올릴 제 주제는 이 우리 얼마 전에 코가 사라진 어 대형건화 토끼입니다. 토끼. 아니, 캥거루. 대형건화 캥거루가 오늘 방가랑 하도 놀자, 놀자고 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방가야 놀자. 근데 어떻게 할머니가 손내가지고. 음, 음. 방가야, 우리 대형건화 토끼가, 아니 캥거루가 너에게 명령할 게 있대. 안돼, 방가. 코는 겁나 크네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우뚜뚜뚜. 하늘에서 이르신 우리 대형건화 우성. 대형건화 캥거루가 방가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나는 하늘나라로 빙빙 올라갈 것이다. 사망. 자, 이번에 대형건화 사자가 방가를, 방가랑 놀겠대요. 일로와. 아무래도 무실 것 같습니다. 일로와, 방가. 방가 올라와, 일로와. 방가. 방가 일로와. 김방가. 바순아. 김방가. 김방가 일로와. 일로와, 빨리. 빨리 일로와. 빨리 방가 일로와. 방가 일로와. 에, 야, 야, 야. 어떡해. 자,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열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방가야, 시청자들한테 인사해야지. 인사할 마음이 없나 보다. 홍기. 구독자님께 안녕. 안녕. 손, 손, 손. 안녕.